대표 김승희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주영 국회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한 동료의원 여러분, 자유한국당 양천갑 당협위원장 김승희 국회의원입니다. 포퓰리즘으로 일어선 정권은 포퓰리즘으로 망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석유자원부국 베네수엘라의 이십 년 좌파 독재 정권이 포퓰리즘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석유자원 가격이 치솟던 한때 전 세계의 부러움을 샀던 베네수엘라였지만 석유로도 감당되지 못했습니다. 그 많던 석유 자원을 퍼주고 수출하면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무상교육, 무상의료, 무상복지 퍼주기식 정책을 펼쳤습니다. 포퓰리즘으로 이어간 이십 년의 좌파 독재 정권의 최후는 몰락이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좌파 독재 정권의 포퓰리즘은 국가 경제 파탄으로 가져왔고 빈민들의 정신마저 병들게 했습니다. 포퓰리즘의 시작은 달콤하지만 그 끝은 씁니다. 우리는 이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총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고가 많습니다. 아, 어제 그 경제 분야 대정부 질문에서 제일 야당이 좌파 포퓰리즘이라는 용어를 남발한다, 남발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좌파라는 말씀을 남발하고 있다. 어제 포퓰리즘 얘기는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포퓰리즘을 남발하고 있다, 그렇게 저는 들었거든요.
아닙니다. 좌파라는 용어가 남발되고 있다. 그렇게 봅니다.
네. 그 포퓰리즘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보통 대중영합주의라고 번역되는 걸로 압니다.
예. 선거에서 표를 의식해서 경제 논리에 반해서 선심성 정책을 펼치는 것, 이게 사전적 의미입니다.
네.
네. 저 화면을 일단 보시면요.
아, 일단 뿌리고 보자. 현금복지 중독, 또 주고 더 주는 지자체, 망국병 부르는 무상복지. 이게 현 정부의 복지정책에 대한 언론기사 제목입니다. 총리님, 이것이 선심성 정책에 대한 비판 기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네, 에, 일부 그런 우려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 네, 모든 언론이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은 아니고 특정 언론들이 집중적으로 이 문제를 보고 있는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많은 언론들이 보고 있습니다. 경제지 매경도 보고 있고요.
네.
많은 언론들이 보고 있고요.
네.
그렇게 보고 싶은 것만 그리고 이해하고 싶은 식으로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요. 여러 신문을 보니까 어떤 신문들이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 걸
예, 예. 예, 무슨 말씀하시는지 아는데요. 많은 언론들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료 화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서울의 한, 한, 한 아파트 단지 내에서 공로수당 차별 논란이 발생을 했습니다. 총 네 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중구와 성동구에 걸쳐서 위치해 있습니다. 중구 어르신들은 공로수당을 받을 수 있고요. 성동구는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한 아파트 단지에서 차별이 일어나는 거고요. 이것뿐만 아닙니다. 출산 장려금 그리고 무상 교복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현금 복지가 아파트 주민을 갈라놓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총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성동구청장의 문제 제기가 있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합리적인 범위를 벗어나지 않도록 예, 자제해 주시길 바라고요. 우리 보건복지부가 조정 역할을 충실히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보건복지부가 그 조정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총리님한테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사회보장기본법에 따르면 그 지자체가 사회보장 사업을 신설하거나 또 변경할 때는 그 보건복지부 중앙정부와 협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작년 육 일삼 지방선거 몇 달 전에 지침을 바꿔갖고 그 복지부가 부동의할 수 있는 그런 그 권한을 포기를 했습니다.
네, 그 포기라기보다는요, 부동의를 재협의로 바꿨죠. 그래서 합의할
그러니까 그게 포기죠. 네. 부동의는 허가를 안 해줄 수도 있는 건데 재협의 그리고 또 협의 완료 이런 두 가지로 만들었습니다.
재협, 네, 말씀하십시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 결론적으로 이천십팔 년도에 그 이천십칠 년도에 비해서 그 현금 복지 사업이 이백 개나 늘었고요. 그 돈으로 말하면 무려 삼천억에 달하는 그 예산이 소요됐습니다.
어, 재협의라고 하는 것은요, 때로는 수정을 요구하는 것이고요. 에, 기존 중앙정부의 지침에서 크게 벗어나지 말도록 하는 것 또는 어, 관련 지자체와의 형평성을 심하게 훼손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조정 역할을 하겠다는 여지를 둔 것입니다. 에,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지방자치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각 지방의 자율과 책임을 늘려가자는 것이기 때문에요. 저도 그 에, 국회의원 시절에는 그 법에 찬성했었는데 지방에 가서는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고 때로는 비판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공공형 산후조리원 하나 하는데 복지부에서 어떻게 반대하는지 전화로 장관님하고 거의 싸우다시피 해가지고 조건부 허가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네, 그 불편함을 느꼈는데요. 의원님의 우려하시는 충정을 충분히 잘 알겠습니다. 더욱더 어, 우려가 적어지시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복지부에서 협의가 안 되면은 사회보장위원회에서 다시 조정하게 돼 있거든요. 사회보장위원회의 위원장이 누구십니까?
제가, 네, 제가, 네, 가, 예,
총리님이십니다. 네. 지금 이렇게 연도별로 비교를 해보면 이천십칠 년도가 십육 년도에 비해서 현저하게 증가했고요. 십팔 년도도 증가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심히 우려가 돼서 제가 질의를 하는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조정될 수 있도록 총리님 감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연, 그 국민연금과 관련해서 좀 질의를 하겠는데요. 그 국민연금 개혁이 사-, 쉽지는 않습니다. 그 전 국민이 이해 당사자이고 또 세대 간, 또 계층 간 갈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런 갈등을 조율을 해서 새로운 사회 계약을 도출하는 작업이 바로 연금 개혁입니다. 이 연금 개혁을 하려고 그러면 정치적인 유불리를 초월을 해야 되고요. 공동체라는 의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개혁을 하겠다는 신념의 리더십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비겁한 정부는 이 연금개혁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동의하시죠?
예, 그, 어, 잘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만, 에, 바로 그것 때문에 에, 복수안을 경사노위에 상정해 있고요. 경사노위에 그걸 전담하는 위원회가 논의하고 있습니다.
총리께서는 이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국민연금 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바라는데요.
네.
문제는 지금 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복수안이 아니라 네 가지 안, 사지선다형 안을 지금 국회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경사노위에서 지금 협의를 하고 있고요.
네.
제대로 잘 협의가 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네 가지 안에서 총리께서 생각할 때 미래 세대를 위한 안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나마 우리 사회에서 수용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안을 그렇게 쫓아, 뽑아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 피피티 자료 한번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화면을 보시면요. 국민연금 폭탄 돌리기, 비겁한 연금 개편, 국민 더 내고 덜 받는 연금 개혁 사실상 포기, 대통령 한마디에 후퇴한 국민연금 개혁, 이게 기사 내용입니다. 물론 또 아까처럼 일부 언론에서 이렇게 보도한다라고 말씀하시겠지만 대다수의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만약에 에, 에, 덜 내고 더 받는 것 또는 더 내고 덜 받는 것 그렇게 했더라면 아마 상정도 못하고 무산됐을 겁니다. 똑같은 언론들이 어, 논의 자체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비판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구십팔 년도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는 연금 개혁에 물론 반쪽 연금이라는 그런, 어, 명칭이 붙었지만 해냈습니다. 그때보다 지금 후퇴했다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어, 사실상 그 제도발전위원회에서 제안한 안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재정 안정화 방안이 있었는데 복지부 장관께서 대통령께 보고하고 나서 퇴짜를 맞고 나서 이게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연금 개혁 힘들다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연금 개혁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비판을 총리께서는 겸허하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론 수용하고요.
네.
네, 노력 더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요, 이십 세 청년이 지금 세 가지, 네 가지 지금 연금 개혁안을 보고 이십 세 청년이 본인이 연금을 받을 나이인 육십오 세 되면은 이 네 가지 안이 다 연금이 고갈됩니다. 연금 고갈된 시기 이후에 받게 됩니다. 연금 고갈이 되면 어떻게 되게, 된다고 생각합니까?
네, 전혀 새로운 제도가 아니면 혼란이 오거나 큰 고통이 따르겠죠.
고통이 따르겠죠. 그렇죠? 그, 그때 되면은요, 지금 연금을 내야 되는 그 청, 지금 미래 세대가 자기 봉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보험료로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상황이 벌어지지 않, 않으려면 지금 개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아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그런 상황이 벌, 나타나지 않으려면 총리님 어떻게 개혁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우선 경사노위의 그, 에, 논의를 기다려보고요. 그리고 아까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재정대책이 만약에 빠져 있다면, 어, 빨리 보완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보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보장성 사회보험 지금 작년에 몇 개나 적자 났는지 아십니까?
네, 에, 일시적인 적자가, 어, 건강보험의 경우는 천칠백억, 네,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 다 적자입니다.
네. 네. 네.
왜 적자입니까?
어, 보장성, 말하자면 에, 저소득층을 비롯한 도움이 필요로 하는 분들께 좀 더 많은 도움을 에, 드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여기 건강보험의 경우는 뭐 예결위 때마다 늘 나오는 문제입니다만 에, 국고 지원 비율을 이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큰 요인이고요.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지 균형을 맞추지 못해서 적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들어오는 돈보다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저는 적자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적자, 이 준비금, 기금, 고갈에 대해서 정부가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건보에 관해서는 그 안정적인 관리 방안을 이미 가지고 있고요. 다른 것도 예, 관리 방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관리 방안은요, 지금 이번 정부 임기 내의 관리 방안이고요. 다음 정부는 나 몰라라 하는 그런 관리 방안입니다.
네, 그렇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핀톡, 님톡 이런 단어 들어보셨습니까?
무슨 말씀일까요?
Please in my term of office. 내 임기 안에는 선심 남발하고요. Not in term of my office. 계산서는 임기 이후로. 이게 바로 이 정부에서 하는 일에 대한
네, 충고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잠시 들어가시고요. 조명래 그 환경부 장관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관련해 갖고 질의를 많이 받으셨는데요. 그 침묵의 살인자, 발암물질인 미세먼지, 이 미세먼지 때문에 한 소각장 주변 마을에서 최근에 십 년 동안에 암 질환으로 육십 명이 사망했고 현재 치료받고 있는 환자도 마흔다섯 명이나 된다는 기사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있어요?
네, 지금 봤습니다. 네.
그렇죠. 전국에 폐기물 소각 시설 몇 개라고 알고 계십니까?
아, 정확 숫자는 좀 기억이 안 납니다.
예, 백칠십팔 개가 있고요. 서울에 다섯 개가 있습니다.
예.
근데 소각시설 반경 백 미터 내에 아파트 단지와 주민들이 밀집해서 살고 있고 또 초등학교까지 있는 곳은 양천구 목동 단 한 군데입니다.
알고 계세요?
네.
예. 한국환경산업기술원 보고서에 의하면 이 소각시설이 십칠 년 넘으면 유지관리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돼서 이십오 년을 경제적 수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양천구 목동 소각장 설립된 지 삼십 년이 넘었고요. 다시 보강된 지 지금 이십삼 년입니다. 이 소각장 저는 폐쇄를 환경부 장관이 한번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희들이 전반적으로 현재 어, 그 시설의 상태라든가 주변에 주, 어, 주는 영향이라든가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어, 지금 운영하는 것이 여러 가지 주민들의 건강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그건 검토가 돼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검토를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예, 총리님 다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그 버닝썬 사건이 이른바 게이트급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핵심 인물인 그 윤모 총경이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민정수석실에서 근무하면서 골프 접대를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민정수석과의 알, 민정수석이 이 사실을 알았는지 또는 연관돼 있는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뿐만 아닙니다. 지금 인사수석실의 신모 비서관이 환경부 차관을 불러서 청와대 추천 인사가 임명되지 않았다고 야단을 친 혐의로 지금 검찰 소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총리님, 요즘 청와대 참모들이 왜 이렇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어, 그런 부분적 일탈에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에, 과거에 있었던 것으로 요즘 에, 국민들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누구라고 해서 은폐하거나 비호하거나 하는 일은 추호도 없을 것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수사가 진행되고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상사하고 연관시켜서 지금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의혹을 받지 않으려면 총리께서 대통령께 이 두 수석 비서관에 대해서 경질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충언에 쓴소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선 지금 엄정하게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그 결과에 따라서 합당한 에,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만 어느 경우에도 누구를 비호하거나 에, 은폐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 주십시오.
문재인 대통령께 묻고 싶습니다. 아직도 대통령의 가슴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열정으로 뜨거우십니까? 국민이 기대한 나라는 오늘 열심히 일하면 내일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나라입니다. 국민이 원하는 정부는 내가 집권하는 동안만이 아닌 다음 정부, 그 다음 정부까지도 지속 가능한 정부입니다. 미래를 염려하지 않는 정부는 고령취한 정부입니다. 미래를 준비하지 않는 정부는 무능한 정부입니다. 미래를 보지 않는 정부는 무책임한 정부입니다. 미래 세대에게 부끄럽지 않은 정부가 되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김승희 의원 제일 잘하셨답니다. 예, 마지막입니다.